어? 네? 얼굴이 좀 부으셨어. 지금 멀미에서 버스 사십 분 가장 먼저 들어온 일본이래요. 그래서 일본 중에서도 어, 유독 음식이 달다고 합니다.
음. 음.
저 옆에다.
지금 너무 무섭습니다.
저 옆에 저 옆.
안녕하세요, 디제이 승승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편에 이어서 일본으로 떠납니다. 한국에서 제일 가까운 일본 도시라고 하죠. 후쿠오카로 떠나는데 어떻게 가냐면 대전역에서 광명에 가서 광명에서 공항버스를 탑니다. 아주 어렵게 가죠. 지금은 대전역인데 이렇게 보이나요? 지금 대전역에 와 있습니다. 곧 친구들이 올 텐데 친구들을 만나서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르며 구하는 자는 반드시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아침부터 늦어서 지금 급하게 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얼굴이 좀 부으셨어.
어쩔 티비.
여행 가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저도 있는데 그거.
어우 어우 추워.
기분이 한껏 들떠 보이시는데.
미세고시 때 너무 아파요 지금.
아침에 양치하다가 갈비뼈를 다쳤다고 합니다.
원래 원래 다쳤었어.
여행 같이 가시죠?
아니요?
너 누군데?
저 홍콩 가.
저희는 아홉 시 이십이 분 기차 타고 광명으로 갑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없어. 근데 기차 타고 이렇게 오니까 덜 피곤하긴 하네.
맞네요.
오히려. 그치? 네, 일단은 그 뭐야 와이파이 도시락을 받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이가 몇 살?
너 누군데?
너도 근데
여기서 한 건데 근데 너 누군데요?
카리나 간 거잖아. 나랑 헤어지자고? 너 누군데?
그거 아니지 않아?
맞아. 이, 도시락 받았어? 받았다고.
기분 상태가 안 좋아졌어.
아, 칠 점 오 킬로미터? 많이 나가네.
해보세요.
어?
와, 구 점 팔 킬로그램.
오, 십 킬로그램 안에 들었어요.
<laughs> 십 킬로그램 안에 들었네요. 팔 점 이? 내가 제일 가볍네.
기준이 팔 점이 너무 애매한 숫자 아니야?
아니, 맞는데 여기서 어디 하는지를 봐야지. 우리 두 시 사십오 분 티웨이 에프 십구에서 에프 삼십육 갑시다.
아니, 거꾸로 놔야지.
탑승, 탑승 수속을 먼저 해서 이렇게 셀프로 짐을 붙인다고 합니다.
여권 꺼내야 돼.
근데 대체 비행기표는 어디서 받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안 나오는 밥을 각자 따로 먹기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따로 있습니다. 저는 저기서 혼자 순두부찌개를 먹고요. 여기 애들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저기 있네요. 네, 저기 안에 있어요. 네, 여기 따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혼자 순두부찌개 먹고 여기 친구들은 무슨 매운 칼국수랑 칼국수랑
진미짬뽕 플러스 탕수육.
진미 짬뽕과 탕수육을 먹는다고 합니다.
일본 가니까 중독 음식 하나 먹어야
밥 먹으면서까지 게임하는 이 모습, 참된 스물일곱 살의 모습이죠. 홈런 치셨네요. 축하드려요. 그러면 이제 음, 난 시켰.
시켰어?
각자 밥 먹고 오겠습니다. 갑시다. 일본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시간 반 걸린다고 했는데 거의 체감은 삼십 분, 진짜 시간은 한 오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일본이 아니라 그냥 서울에서 부산 비행기 탄 느낌. 지금 짐을 찾고 있습니다. 후쿠오카 공항 도착해서 이제 나가사키역으로 갑니다. 버스를 타고 가는데요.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드디어 나가사키에 도착했습니다. 거의 두 시간 반. 어, 원래 시간으로는 두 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네, 현재 시간은 일곱 시 반 좀 넘었고, 이제 짐 놔둘 시간도 없고 밥을 바로 먹으러 갑니다. 지금 밥 먹으러 일본 택시 탔습니다.
때 패스포트 있을 때 어, 세일가 가는 ですか?
그런 게 있겠냐고.
네.
아, すいません.
도쿄에서 봤는데
すみません.
아, 뭐 그런 말을 해.
여기는 일본 나가사키의 유명한 돈가스집이라고 합니다. 탄지로요? 지금 분지로 뭐 돈가스집에 왔는데 <laughs> 이 메뉴가 하나도 뭔지 모르겠어서
아니 메뉴 시키는
안심카스 정식.
이걸 시켰습니다.
로스카치 ですね.
아, 근데 맛있다.
다르지? 한국에 먹는 돈가스랑, 그치?
응. 나 현지에 오면 그래도 최대한 현지 거를 즐기려고 하잖아.
진짜 아닌데, 진짜 아닌데.
아니, 뭐라는지 못 알아들었어, 맨 처음에.
아, 상현 너 약 계산하지 마.
아니 어쨌든 여기 돈가스 먹었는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분지로.
어, 여기 있는 동안 한 번 더 먹을만 하고요.
잠깐만.
저 옆에다.
지금 너무 무섭습니다.
저 옆에, 저 옆에. 저기 있잖아, 저기. 보이지?
숙소가 안 보여요.
옆에.
일본 와서 이런 길을 갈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여기야. 여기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야? 넘어가.
근데 숙소 그림 있잖아. 그림은 요 그 건물이 맞거든?
일본에서까지 폐가 체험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일본에서 하는 폐가 체험. 방금 여기로 올라갔다 왔어요. 저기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숙소가 하루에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laughs> 그래도 야경은 멋지네요. 만약에 이 큰 호텔이 없었으면, 이 집이 없었으면 진짜 무서웠을 거예요.
마쇼.
야, 근데 리얼, 리얼 그냥 계단 지려.
계단 많아?
너무하다. 너무하다. 나 무서워 죽겠어. 아, 진짜.
와, 별 보여. 진짜 시골이다. 별이 보여.
혹시 호시가 미를
그래도 일단 집은 찾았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무서웠던 거에 비해서 방은 아주 좋습니다. 매우 만족. 이게 하루 이만 원이라니. 있고
이렇게 육상이지.
이 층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 후쿠오카 좀 호타루
그리고 또 웰컴 간식도 있었고요.
후쿠오카는 이건 안 좋아하셔.
일 층에 이, 이 층 침대 이렇게, 그리고 이 층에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침대가 두 개나 있습니다.
야, 물 네 개 있네.
매우 만족입니다. 이틀차, 이, <laughs> 이틀차 아침입니다. 삼 대 차이나타운이라고 하는데요. 맛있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원래 나한테 상태는 호불호가 많이 갈려.
그 장면의 데자뷰죠?
아, 원정꽃이랑 비슷한 동화도 장면이군요.
음.
한입 드셨는데 어떠셨나요?
お疲れでございました。